한과를 사놨는데 한과가 맛있나 먹어봐. 약과를 맨날 보면은 그 맛있게 보이고 그래가지고 그래도 안 샀는데 전통 한과 명품. 응. 왜 솜이 너가 너 너 너 아까 다 먹었는데 먹어봐야지. 맛있나? 맛있다고 하니까 이거 세 번 튀겼다 그러는데 나는 기름 냄새 나는데 기름으로 세 번 튀겼다는 뜻인가? 맛있다고 아주 리브가 칭찬이 자자해서. 응, 여기 안까지 기름 있는 것 같은데 세 번 튀겼, 튀겼다고 해가지고 응, 세 번 튀긴 거 맞나 봐. 우리 아내가, 아내도 기름기가 있어가지고 기름, 기름, 기름기. 원래 한과가 기름으로 튀기나 보구나. 그리고 아우 느끼해. <laughs> 어떡해. 자꾸 보다 보니까 리브도 맛있다 그래서. 그리고 이거는 센스 오리진 프레시 민트. 이게 뭐냐면요, 음, 이거 이게 이제 인, 인사탄탄인가? 그거 먹고 인사탄탄인가? 그거 먹고 잇몸은 잡혔는데, 잇몸은 튼튼하니 잡혔는데, 음, 그 뭐지? 신 음식 먹으면 잇몸이 약간 흔들리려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신 음식은 역시 잇몸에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도 어, 소금하고 어, 양치하고 소금하면 또 잇몸이 땅땅하니 잡히는 게 느껴집니다. 음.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옛날에 잇몸이 내려앉는다는 소리가 뭔지 몰랐어요. 그러니까 잇몸이 내려앉는다는 소리는 그 뭘로 생각을 했냐면 그, 그 잇몸 자체가, 그러니까 만약에 입이 돌출됐다 그러면 잇몸이 내려앉으면 잇몸이 어, 안으로 들어가면서 입술도 얇아지고 그런 적인 줄 알았는데, 잇몸 내려앉았다는 소리는 그거를 제가 한 십 년 전인가 들었어요. 일, 일하러 다녔을 때 치과에서 십 년 전에 저보고 잇몸이 내려앉았다고 그래서 그게 뭔가 했는데, 그게 뭐냐면 잇몸의 치아를 감싸는 잇몸이 다 녹았다는 거를 잇몸이 내려앉았다 그렇게 합니다. 예, 잇몸이 내려앉았다는 거는 잇몸 자체가 이렇게, 예, 무너진 게 아니고 잇몸에 그 살 있잖아요. 잇몸을 감싸는, 치아를 감싸는 살, 예, 이게 마모돼 가지고 소모되는 거, 점점 사라지는 거. 근데 요즘에 뭐 잇몸 내려앉는 거 잡아준다는 어, 유산균 광고가 엄청 많더라고요. 광고만 보면 나와요. 그래가지고 쿠팡 가서 봤더니, 어, 쿠팡 가서 봤더니, 어, 잇몸 유산균이 엄청 많은데, 아, 그, 뭐를, 어떤 거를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래가지고, 어, 일양약품 내가 먹어보고 인산탄탄 잇몸이 잡혔잖아요. 예, 돈도 없는데, 예, 그, 저기 할 뻔 했는데, 그래가지고 이거를 뭐, 어, 임, 그, 유산균 먹으면 잇몸이 이렇게 다시 자라가지고 치아를 다 덮은답니다. 예, 덮은다 해서 한번 믿어보고 구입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제, 어, 먹는 설명서를 잘 안 보고 알약이니까 물로 꿀꺽 했는데 목에 내려가가지고 그 기관지까지 내려갔는데 식도 아래쪽에서 걸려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요. 그랬는데 그거를 밥을 먹으니까 아, 꿀꺽 내려가더라고요. 그러니까 밥이 힘이 없잖아요. 힘이 없는데 밥을 먹으니까 꿀꺽 내려가요. 이게. 예, 그래서 뭐가 걸렸을 때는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어, 한숨 쉬었습니다. 밥이 힘이 없잖아요. 근데 희한해요. 이 알약이 더 땅땅하고 힘이 센데 밀고 내려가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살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어, 맛이 씹어 먹는 거예요. 씹어 먹는 거. 아니, 그 분말 형태여 가지고 커서, 커서 뭐 물, 물로 먹는 건 줄 알았는데 약간은 기름으로 튀기는구나. 나 뭐, 뭐라 그러지? 옛날에 그 뭐, 그, 아, 유산균이 알약이, 알약이에요. 이렇게 알약. 그래서 뭐 생겼는데, 어, 나중에 이게 목에 걸리고 나서 설명서를 자세히 보니까 씹어 먹으라고 돼 있더라고요.
예, 나비사니님은 어제 실방을 했어요. 예, 밤에 몇 시에 했나? 아무튼 열 시 좀 넘어서 했나 봐요. 음. 근데 그 시간에 저는 잤어요. 왜냐면 어제 두 군데 이창환하고 또 어디 이창환 티비하고 어디 한 군데, 아이고 갈수록 기억력이 없어가지고 그 두 군데 실방을 참여를 하면서 두 군데 챗을 치다가 잠들어 버렸어요. 그대로 그대로 잠들어 갖고 네 시 몇 분에 일어났지? 예. 네 시 아무튼 좀 넘어서 일어난 것 같아요. 일어나가지고 예, 조금 돌고, 예, 그랬습니다. 예, <laughs> 그랬어요. 근데 음, 기름 냄새에 예민해가지고 약과는 뭘로 만들지? 궁금합니다. 궁금해요. 음. 맛있다고 리브가 엄청 그러던데, 아, 단호박을 넣어가지고 달지 않고 맛있습니다. 단호박. 근데 약과를 안 먹어봐서 비교는 못 하겠는데 일단 달지 않은 건 좋아요. 음, 달지는 않아요. 근데 기름에 예민해서 그런지 기름 냄새가 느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약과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먹을만 합니다. 입맛이 다 틀리니까요. 이거는 씹어 먹으면 된다니까 열심히 씹어 먹고 잇몸이, 잇몸을 다 감싸주는지, 예, 제가 한번 먹어보고 나중에 후기를 남기겠습니다.